육십 대에도 탄탄한 엉덩이를 만들 수 있다는 거 믿으시나요? 오늘은 나이를 거슬러 올라가는 힙업 비밀을 알려드립니다. 일 분만 투자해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브릿지 운동입니다. 누워서 무릎을 세우고 엉덩이를 들어 올리면 힙 라인이 살아납니다. 두 번째, step up. 의자나 계단을 이용해 오르내리면 자연스럽게 엉덩이가 조여집니다. 세 번째, side leg lift입니다. 옆으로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것만으로도 힙 옆선이 달라집니다. 네 번째, 도넛 스쿼트입니다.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앉았다 일어나기를 반복하면 엉덩이 아래쪽까지 탄력이 생깁니다. 다섯 번째, 힙 kickback입니다. 손과 무릎을 바닥에 대고 다리를 뒤로 차 올리면 엉덩이 중심이 단단하게 잡힙니다. 이 다섯 가지 동작만 꾸준히 반복해도 나이와 상관없이 이십 대 같은 힙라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. 변화가 느껴지면 구독하시고 함께 건강해져요.